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에 있는 토지 매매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시 송도 신도시는 사십 분, 강남은 팔십 분 거리이며 일 호선 지하철 역세권의 도보거리이며 고속철도 인천국제공항역 케이티엑스 십구 킬로미터, 차량 육십오 분 거리입니다. 토지 인근 개발호재는 제물포 인근 공공주택복합사업, 여의구역, 숭의 삼 구역이 있으며 반경 오백 미터 이내 일평균 유동인구는 오만 오천사 명이며 평균 소득은 오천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 아파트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팔월까지 실거래 통계 정보를 보면 거래총액 오십구억 사천팔백오십만 원, 거래건수 이십구 건, 매매 평균가 이억 오백십이만 원, 전세 평균가 이억 삼천오십만 원, 전용 면적당 매매 평당가 천백사십일만 원, 전세 평당가 천백삼십일만 원, 전세가율 백십이 퍼센트입니다. 인천 숭의점 홈플러스 일 점 구 킬로미터, 차량 육 분 거리, 의료법인 인천사랑병원 일 점 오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 도화 구주택 재개발 공원, 테니스장 팔 점 구 배, 오백팔십 미터, 차량 이 분 거리입니다. 역세권 대로 남도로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며 인천 미추홀구 년도별 지가 상승률은 최근 삼 년간 평균 사 점 영 퍼센트씩 상승하는 우상향 지역이며 이천이십이 년 일월 평당 공시지가는 칠백일만 사천팔백칠십육 원입니다. 토지 면적은 오천육백삼십팔 제곱미터, 천칠백육 평, 평당가 이천오십이만 원이며 매매가 삼백오십억 원입니다.